제가 유튜브를 편집해서 올리고 싶은데 찍어놓은 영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 왜 그랬지? 찍어놓은 영상이 너무 없으니까 편집할 게 없더라고요. 어제 편집하려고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저거 뭐지? 뭐라도 올리려고 원장의 하루 영상을 한번 찍어가지고 빨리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샵에서 만나요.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던데 저번에 먹어봤는데. 여러분, 샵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샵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clears throat> 또 늦게 더운 거야. 이커머스 앞치마 이걸 입어줄게요. 제가 앞치마 소개 영상도 찍어놨는데, 아니 뭐 영상이 없는데, 찍어놓은 게 없는데 이거를 갑자기 소개를 해놓은 걸 냅다 붙일 수가 없잖아요. 네, 앞치마 예쁘죠? 이 앞치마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해보자면, 짜잔! 일단 날씬해 보여. 이 허리선을 딱 잡아주니까 너무 날씬해 보이고 약간 원피스 같기도 하면서 휘뚜루마뚜루 휘뚜루마뚜루 할 수 있어요. 재질도 너무 좋고 이거 입고 이러니까 고객님들이 다 원피스 이쁘다, 아 원피스래. <laughs> 원피스래. 다 앞치마 이쁘다고 칭찬해줬어요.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안녕. 네, 그렇습니다. 앞치마 소개 영상 잘 들으셨죠? 제가 미리 찍어놓은 영상을 조금 이렇게 살짝쿵 붙여봤어요. 그리고 노래를 틀어주고 예약창을 켜주고 고객님이 오기 전까지 1시간 정도 남아있어서 지금 제 손도 지금 빨리 해야 되거든요. 저 일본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베이스 그라데이션만 한 상태로 지금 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것도 얼른 하고 밥도 먹고 오늘 그나마 예약이 좀 널널해서 그래서 오늘 한번 손을 이렇게 싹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베이스가 그라데이션이 돼 있는 상태인데 갑자기 이 베이스 자체가 너무 화려해 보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거는 요거트 젤이거든요. 이거 7번이랑 5번 중에서 그라데이션 해보고 제 마음에 드는 걸로 해볼게요. 일단 이거 5번, 이거 7번, 그리고 얘가 5번. 어때요? 왜 이렇게 똑같아? 되게 똑같아 보여. 자석을 만들어주면 되지롱. 아니, 너무 똑같아 보이는데? 뭐가 다른 거야? 에? 저는 그래도 뭔가 통이 얘가 핑크라서 약간 핑크로 해줄게요. 자석은 이거를 잡아준 상태에서 빨리 구워주지 않으면 자석이 퍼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 하고 구워주고 하나 하고 구워주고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아니, 저희 샵 에어컨이 계속 저렇게 주전자 들끓는 소리가 나요. 이게 뭔가 대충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약간 다 저의 생각이 있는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자석젤 작업을 다 마저 해주고 올게요. 짠! 일단 이렇게 자석젤을 해줬어요. 완전 이쁘죠? 영롱. 뭔가 유리구슬 같아. 이게 실제로 보면 더 이쁜데 뭔가 영상에 안 담기는 느낌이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아트가 있었어서 그 재료들을 좀 가져와 볼게요. 제가 어떤 스타일 하고 싶었냐면 요즘에 장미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장미를 이렇게 올리는 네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요 스톤은 요 켄지코 젤로 붙여줄게요. 얘로 장미는 네 번째랑 엄지에 해줄 거라서 이로 발라줘요. 이 붓이 이제 마탱이가 가가지고 오버레이용으로는 안 쓰고 이렇게 돼요. 이 붓 왜 이래? 제가 사실 이 붓을 잘못 램프에 모르고 빛을 받아서 구워져 버린 거예요. 장미.
이 조그만한 장미를 밑에 붙이고 큰 걸 이렇게 위에 붙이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아, 잠시만. 너무 예쁜데? 그리고 stone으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아니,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너무 이쁘잖아. 어때요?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헉, 진짜 핵이뻐. 이렇게 해서 굴릴게요. 여기에 엄지에 핑크를 붙이고 위에 장미를 할게요. Stone을 포기할 수가 없어. Stone을 충분히, 아니, 저 glue를 충분히 올려주고 이 하트를 붙여줄게요. 아, 잠시만, 너무 이뻐. 아이고, 예쁘죠? 저는 원래 제가 화려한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진짜 너무 예뻐요. 어떡해? 아, 나 역시 stone 해야 되나 보다. 이거 봐요. 예쁘죠? 반대는 보라색 하트 할 거예요. 이대로 overlay를 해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저는 이거 크레이지 탑 거의 쓰고 다른 건 안 써요. 일단 top을 안 발라도 돼서 너무 좋고 생각보다 yellowing이 좀 있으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광이 은근 좋아요. 하지만 굉장히 뜨겁다는 점. 여름엔 더워서 젤이 퍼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overlay 넣기 전에 한번 뒤집어 주거든요. 이렇게 하면 살짝 가운데로 모여서 조금 괜찮아져요. 손을 마무리하고 다 보여드릴게요. 아직 반대손은 안 했지만. 반짝이는 거 보여요? 엄지 너무 귀엽잖아요. 약간 unique하고 귀엽지 않아요? 반대손도 얼른 해야 되는데 여기는 퇴근하고 해볼게요. 오늘 일찍 나와서 잠깐 한 거고.
짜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맛있겠다. 소스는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지만 레몬 소스인가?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먹고 고객님 해드리고 다시 일본 가기 전까지 살을 빼려고 했는데 다이어트에 실패했지 뭐예요? 제가 생각보다 살이 너무 많이 찐 거예요, 예전보다. 그래서 일본 때문이 아니라 일본에 갔다 와서도 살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예약 2개 하고 왔는데 고객님들이 제 네일 너무 이쁘대요. 저는 이걸 마저 다 먹고 열심히 다시 일을 하고 올게요. 이제 진짜 유튜브 할까 한번 아, 네.
진짜요?
뭐 아직 잘 못했어요. 엄지도 한번 보여줘요, 고객님. 오랜만에 시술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고객님이 <laughs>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과연 언제 올라갈까요?
이러고 막 안 올라가는 거 아니야? <laughs> 선생님 제 손 언제 나와요?
9월달, 10월달.
아니, 나 진짜 오늘 집 가자마자 편집할 거예요, 진짜.
진짜요?
진심.
그럼 내일은 뭐 하세요?
내일 일하죠. <laughs>
내일부터 휴무 아니세요?
아니, 13일부터, 13일부터.
재밌겠다.
재밌겠다.
진짜 맛있는 거 엄청 많대요.
진짜 식도락 여행 할 거예요, 식도락 여행. 자, 이렇게 쉐입을 잡아줬습니다. 이 쉐입 너무 이쁘잖아. 아니, 고객님은 그러면은 만약에 데이트를 해.
네. 네.
남자친구 이에 고춧가루가 껴있어.
네.
그거 말해줘요? 아니면은 아, 말.
전 무조건 말해요. 아, 얘 꼈다, 얘 꼈다, 얘 꼈다. 아, 들어, 아, 들어. 네, 이러면서. <laughs> 저 이렇게 하는 <laughs> 남자친구가 아, 이러면서 나 화장실 다녀올게 이러면서 화장실 갔다 와요.
아, 귀여워. 아, 진짜로?
네, 그냥 저는 말해요. 그냥 얘 꼈다 이러면서.
아, 너무 웃긴 거 아니야?
너무 약간 놀릴거리가 생겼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아?
네.
아니, 근데 너무 대놓고 막 이게 꼈다, 이게 꼈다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남자친구 민망하게?
근데 그 민망해하는 모습이 너무 웃겨요. 그럼 원장님은 말씀하는 편이에요?
어떤 거요? 아, 저 완전 말하죠.
예. 아, 맞죠. 말해줘야죠, 약간.
이 아트를 해볼게요.
어머, 그냥 이렇게 어때요? <laughs> 너무 이쁘죠?
와, 진짜 예뻐요. 우와, 이거 빨리.
이러니까 억텐이라 그러지. 아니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예뻐.
됐어요. 한번 넣어주세요.
근데 사실 이것도 예뻐요. 그쵸? 아니요?
이대로 갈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 됐어요.
네, 감사해요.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손을 완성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쪽은 미러 파우더로 했거든요. 약간 유니크하고 이쁘지 않아요? 아, 이렇게 손 사진을 못 찍겠냐? 한쪽은 미러 파우더로 해서 얘도 이쁜데? 장미를 많이 붙였어요. 이거 붙이다 보니 이뻐가지고 다 붙여버렸어요.
됐다.